연애한 적은 없고요.
아, 8년 동안.
만남을 가졌던 여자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최고다. 최고였다.
무리하는 건 좀 처음이야, 그지? 시라는 개념을 신경을 안 썼으면 좋겠어.
며느리들 입장에서는 열받을 수 있는 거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다른 게 싫을 게 없어.
오늘 자기소개 할 거거든요.
네.
자기소개 30분 뒤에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다. 자기소개 하고 나서.
아, 벌써 또 우리 14기 경수 씨는 뭐 딱 듣자마자 그냥 바로 준비 들어가고.
롤이 아주 이렇게 많이 써왔어?
응? 저거 다 자기소개 써놓은 거예요?
아, 이거?
아, 나 어떡하지?
아니, 여기 이거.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장기자랑?
그런 거 해야 돼요? 저 장기자랑 그런 거 안 했는데? 장기가 그런 거 없어.
난 장기자랑 준비하는 줄 알고 했긴 했는데.
하세요.
근데 이게 자기소개가 지금 돌싱 영식이들은 아이가 있으니까 야, 이거 어떻게 또 소개를 해야 될지 긴장을 한 두 배는 더 할 겁니다.
네.
우리 골드.
우리 그 영식님은 어디 가셨어? 장기자랑 하시는 거죠?
아, 형 지금 무기 준비했어, 무기.
아, 다들 머리 다 무기가 외모였구나.
아니, 무기 없어요. 무기가 없어.
나는 뭐
무기가 외모였구나는 뭐.
분위기 너무 좋다.
캠프파이어 느낌.
모닥불 앞에서.
사랑 싹 트겠네. 그냥 저기 앉아만 있어.
자, 삼영수.
앉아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3기 영수입니다. 3년 3개월 만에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나이는 현재 81년생 44살이고 사는 곳은 서울 동대문구에서 살면서 또 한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아직 결혼 한번 못 해본 싱글이고요.
싱글. 네.
3년 전에 출연할 때보다 지금 이제 나이도 더 먹었고 뭔가 그때랑 다른 점이라면 한번 갔다 오는 한이 있더라도 그러니까 갔다가 돌아오는 한이 있더라도 한 번은 가봐야 되겠다. 더 늦기 전에 정말 한 번이라도 해봐야 되겠다. <laughs> 이런 절박함을 가지고 다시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취미는 저는 연극을 하고요.
아직 연극을 꾸준하게 하고 계시군요.
진짜 꾸준하게 하시는군요.
등산용 얼음 도끼? 천재적이야.
아니, 멋있는 장면 많았을 텐데.
그리고 이제 그때와 다른 지점 중엔 골프를 열심히 치고 있는데 만약에 여자친구가 치는 분이라면 또 같이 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재다능하시네요.
마음에 드는 분 몇 분 계세요? 한 분 이상입니다.
한 분 이상. <laughs> 괜찮은데 대답?
괜찮은 대답이었어요.
두 명입니다. 세 명입니다. 한 분 이상입니다.
알아가보고 싶은 분은 네 분 있습니다.
<laughs>
그 한 번이라도 다녀오더라도 가고 싶다고 하셨는데 다녀온 사람은 어때요?
네. 네?
상대방이 다녀온
다녀온 사람, 돌싱.
돌싱은 어떠냐?
싱글이시잖아요.
네.
근데 여자분이 다녀온.
저는 지금의 저에겐 그건 중요치 않은 것 같아요. 사람이 괜찮다면.
그게 열린 마음이니까.
그 상대방 여자에게 아이가 있어도
그러니까 그 부분은 솔직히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 오면서 어쨌든 저는 그 여성분들에게 돌싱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왔기 때문에 그럴 때 그 사실만으로 그냥 그 사람을 배제시키지는 말고 최대한 여기서는 일단 그냥 사람에 좀 집중을 해보고 그러기로 마음을 먹고 왔습니다.
아주 현명한 대답입니다.
네.
예.
나이 차이는요? 뭐 연상, 연하 다 상관없으세요?
아니요, 연상은 조금 골라. <laughs> 나이는요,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할게요. 젊으면 젊을수록 좋습니다.
잘못 나오신 것 같아요.
네?
그 뒤로 연애는 안 하셨어요?
출연 이후로요?
네.
했었죠.
마지막 연애는요?
4개월 됐습니다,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네.
얼마 안 됐네. 자, 우리 십계영씨.
기대돼요.
저도 앉아서 네. 예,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영업을 해가지고 잘해요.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저는 돌싱입니다. 그리고 86년생이고 제가 2년 전에 방송에 나갔을 때는 수원시에 거주를 하고 있었고 지금 현재는 화성시로 아파트가 있어서 아파트로 이사를 와서 9살짜리 여자 아기를 제가 혼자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와 저와 그리고 강아지와 함께 그렇게 세 식구가 그렇게 같이 가족을 이루고 살고 있고 제가 하는 일은 독일에 소재한 외국계 회사의 기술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딸 너무 예쁘다.
그래서 그 회사에서 지금 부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 <laughs> 제가 좀 본의 아니게 리드를 하면서 많이 대화를 했던 것 같은데 남은 시간 동안은 저에 대해서 조금 더 개인적으로 알려드리고 진지한 모습을 많이 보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수정한 걸 반영을 하죠. 예.
연상이랑 연하 중에 당연히 연하를 선호하시겠지만 연상에 대한 거부감은 없으신가요?
저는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아기도 가지고 있고 그 삶의 길이만큼 이해심이 더 많고 배려심이 많다라면 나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오히려 나는 좀 나이는 상관 안 한다.
보시다시피 싱글도 섞여 있고 돌싱도 섞여 있는 상황이고 돌싱 중에서도 양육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불리한 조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만의 메리트가 있으니 꼭 한번 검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한다, 잘해.
마음에 드는 분 몇 분이나 있어요?
저는 두 분 있습니다. 지금 마음에 든다기보다 알아가고 싶은 분이 두 분 정도 있고 정말 애석하게도 제가 한 표를 못 받았기 때문에 아, 더 분발해야겠구나.
오히려 4명이라고 그러면 또 진정성이 없어 보이거든요.
아, 이분들 보통이 아니구나. <laughs> 저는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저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었고 그래서 아, 지금 이 스탠스로는 내가 영표구나. 하지만 어떻게 바뀔까?
어떻게 바뀔까?
봅시다.
저희도 궁금해요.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혹시 상대방한테도 자녀가 있다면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환영합니까?
저희 애기는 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아빠, 이제 우리도 셋이었으면 좋겠어. 그 말이 지금도 울컥하는 말인데 남들은 다 가지고 있는 엄마를 저희 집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도 엄마를 만나고 싶고 그리고 다른 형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니즈가 있습니다.
아, 브리핑을 기가 막히게 하네 진짜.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참 다행이게도 여기 계신 네 분이 너무 이쁘셔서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예쁜 사람이 좋습니다. 저는 예쁜 사람이 좋습니다.
괜찮네.
그리고 축복 같은 아이를 키우면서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배우자, 좀 더 여성을 배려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여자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충분히 한 것 같지 않아요?
조금 길죠?
예, 네, 많이 길죠.
제 아이가 향후 만나게 되는 남자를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를 항상 생각하면서 저는 임하고 있습니다.
오, 감동이다.
네.
오, 박수 나왔어.
감사합니다. 추가 질문이 없으시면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렇게 또 자신의 전략을 수정하는 저런 자세.
네.
아, 매력적이죠.
저는 어려서부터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운동선수의 길을 걸었고 야구라는 종목을 선택해가지고 10년 동안 프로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우리 14기 경수.
트윈스에서 했는데
야, 또 운동하는 모습 섹시하잖아요.
네.
부상 때문에 은퇴를 했고 은퇴 후에는 아이들을 양성하는 야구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구센터 운영하고 있고.
마지막 2년 동안 진지한 연애를 하고 나서 그 결과가 좋지 않다 보니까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더라고요.
아, 2년이나 만나셨구나.
정말 1도 안 들고 뭔가 삶에 무언가가 없다는 느낌을 크게 받았어요.
타격이 좀 크죠. 이 30대 때 길게 하는 연애 후 이별과 40대에 또 길게 한 후의 이별은 데미지가 차이가 확 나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아, 분명히 나는 똑같이 일을 사랑하고 아이를 사랑하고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연인이 있었을 때 받는 그 힐링이 정말 제 삶에서 큰 부분을 차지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되게 의구심은 들었어요. 내 이런 떨어진 연애 이 욕구를 다시 끌어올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게 됐는데, 다행인 거는 이렇게 뭐 반나절 정도 시간을 같이 보냈지만 뭔가 내 안에서 뭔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그런 느낌들이 들어가지고 지금은 좀 좋은 마음이 들고 있고 자랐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혹시 다녀온 돌싱도 괜찮나요?
그냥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길게 연애한 거랑 돌싱이랑 뭐 그게 뭐 다를 게 뭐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비슷한 것 같아.
그래서 오히려 뭐 결혼 나이 들어서 못한 저보다 돌싱 분들이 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좋았습니다. 자, 22기 영식.
목소리가 이쁘고 엉덩이가 이쁘고 손이 이쁜 22기 영식입니다.
진짜 좋았어요.
좋은 어필이에요.
일단 저는 돌싱이에요. 영식님, 여기 <laughs> 22기 영식, 저도 10기 영식처럼 돌싱이고, 저도 딸, 11살 된 딸 양육 중입니다. 지역은 서울 광진구. 하는 일은 개인 사업하고 있습니다. 금융업 관련. 시간은 그래서 좀 프리해요. 뭐 직원들 맡기고 촬영도 맡고 일 끝나고 하는 일이 딱히 맛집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 난 뭐 맛있는 거는 제가 뭐 스테이크가 썰고 싶다, 뭐 바닷가재 향이 느끼고 싶다 그런 건 다 저한테 얘기하세요.
은근슬쩍 또 이거, 은근슬쩍 이거 어필, 예, 능력.
8년 8년 됐고 연애한 적은 없고요.
해야지, 해야지.
아, 8년 동안.
일만 하고 살았습니다. 혹시 질문 안 하실까 봐 미리 제 장점 말씀드리면 저랑 이제 만남을 가졌던 뭐 여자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최고다, 최고였다. 화를 내면 그냥 받아줘요. 알면서 얘가 일부러 떼쓰는지 알면서도 받아줘.
다 받아줘.
그리고 제 이상형은 굳이 지금은 딱히 이상형은 없고요. 싫어하는 여자는 술 먹고 꼬장 부리는
너무 힘들죠.
술 버릇 안 좋은 여자.
그건 누구든 다.
남녀 불문하고.
술버릇 어떤 꼬장을 싫어하시는가요?
전화해서 했던 얘기 또 하고 끊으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해요. 또 받아주는데 또 해요. 그리고 막 욕해요.
안 돼.
네, 그런 여자 안 좋아합니다.
한 병 더 먹자고 하는 꼬장은 괜찮나요?
아, 저랑 있으면 괜찮아요. 저는 지켜줍니다, 제 여자.
오.
취하면 제가 먹였기 때문에.
다른 데서 취해가지고 그러면 힘들다.
어떻게든 책임져요. 근데 막 어디서 먹고 와가지고 막 제발 좀 배터리 아까워요, 진짜.
저 말 좀 멋있었다요.
그거 시간도 아깝고.
취미는 뭐예요?
취미는 딱히 그거예요. 그냥 좀 저기 안 어울리게 박물관 다니고 천문대 다니고.
네, 반전미가
역사 쪽 좋아해서. 예,
그런 취미가 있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박물관 다니는.
나름 생긴 거와 다르게 샌님 <laughs> 범생이 스타일.
그 돌싱이고 아이가 있다고 하셔서 그러는데 본인 아이 외에 다른 아이를 이제 같이 뭐 만들거나 키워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자녀가 오히려 있으면 좋으면 좋지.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오빠 나는 결혼해서 아이도 낳아야 돼. 오빠 근데 이미 딸이 있잖아. 참고로 우리 딸은 다 yes입니다. 이미 다 얘기 다 했어요. 다 터놓고 얘기한 사이예요. 여기 나와서 결혼 목적이다, 둘째가 목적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이쁜 사랑을 하고 싶어요. 없으시면 추우신데 이제 제가
아, 좋았어요.
야, 말 너무, 너무 잘하셨어요.
돌돌 형식도 참 진솔하게 담백하게 잘 대화를 마친 것 같아요. 그죠?